이거 어떠세요?
어, 너무 이쁘다.
기가 참 이걸 볼 때마다 어머 참 기가 이렇게 청정한 기가 오는 것 같아서 제가 기분이 좋아요. 그리고 이거를 제가 이렇게 그냥 우리 조카가 만든 그림을 저희 엄마가 이렇게 나염을 해서 실크로 마후라를 했거든요. 근데 하면 이렇게 목에 닿을 때마다 바람이 불 때마다 스칠 때마다 화이팅 화이팅 잘 됐다 이런 <laughs> 느낌? 이거 그냥 나만의 생각이에요. 증거를 대라 그러면 제가 할 수는 없지만, 그래서 이런 걸 이왕이면 옷은 나를 좀 이렇게 보태주고 보완해주는 게 더 좋잖아요. 그래서 예를 들면 나한테 뭐, 아, 뭐가 좀 부족하다 이러면 뭘 좀 이렇게 넣어주고 쏙쏙 영양분을 비타민을 그러듯이 나한테 이렇게 기를 충전해주는, 청정한 기를 충전해주는 그런 느낌이더라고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래서 이거를 제가 가만히 있는 얘네 엄마를 막 쑤셔거려가지고 이걸 만들려고 그랬어요. 그래서 내가 책임감을 느껴가지고 제가 막 이렇게 설명해 드리는 거잖아요. 이거 목에다가 한번 걸어보시면, 저는 목에다 걸고 이 나이에 좋은 일이 생겼답니다.